사장님 한번 단체적으로 한번 찍으세요. 우리 부회장 조금 뒤로 가시고. 자, 온전한 햇빛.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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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
오늘 사회를 맡은 안세혜 인사 올리겠습니다. 몇 달 전부터 우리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우리 임원진을 비롯한 모든 회원분들이 열심히 노력해 왔습니다. 노고도 하셨고요. 특별히 우리 회장님이 몇 개월 전부터 밤잠을 설치면서 이 행사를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일단 우리 잘생기고 멋진 우리 조광호 회장님께 큰 박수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온정나눔협회 단합대회를 통하여 한자리에 모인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 보며 늘 생각합니다. 내 곁에 있어 달라고 가슴 깊이 늘 빌어봅니다. 나만 사랑해달라고. 당신 마음 변할까 두려워. 내가 가슴 아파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당신 괜찮은 사람, 꿈 같은 나만의 사랑.
이사님이에요. 표창장 안세혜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적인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의 발전에 공헌했을 뿐만 아니라 소외된 이웃을 앞장서서 돕는 등 주민 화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4년 6월 16일 국회의원 윤건영. 감사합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합동 생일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행운이십니다. 아이고. 예, 6, 7, 8월. 6, 7, 8월에 생일이신 분들 앞으로 다 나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사랑합니다. 예.
자, 이제 코로 이거 불어요. 준비! 코로 불지 말고 시작!
불 꺼주세요.
자, 박수 계속. 촬영 끝났죠? 자,
그게 대체 무슨 음식인가 하니? 그게 바로 떡이 옳습니다. 내 떡으로 놓고 말했는데 그 수가 실로 형형색색의 종종 별것인데, 자, 우선 흰떡, 색떡, 찰떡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팥떡, 콩떡, 밤떡, 무떡, 쑥떡, 청떡, 빨떡, 백피떡, 청기떡, 늑지떡, 넉두떡, 서석떡, 강낭떡, 감자떡, 후리떡, 두리찌떡, 청감자떡, 계피떡, 뚝떡까지 모두 떡 붙은 얘기인데,
吃好喝好了吗？大点声，跳！
온 세상 떠들썩하게 콩나물 울려라. 햇님이 춤출 수 있게.
바람이
우리는 진정 사랑했기에 그래야 할 그림도 많아. 여배도 없이 때도 못 빼고 가슴 그려놓았지.
늙어지면 지리산 가자 그런 말이 외롭겠지만 그냥 키우면서 우리 둘이서 살까봐. 넌 느끼느끼해 말랑말랑해 네 목소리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눈이 안 보이게 웃으면 심장이 터져나. 넌 듣기 쉽게 해 뽀실뽀실해 네 뱃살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젤리 같은 거 마냥 소중해 영원히 안아줄게. 넌 그대로면 돼, 또 있어주면 돼. 내 목숨까지 다해서 사랑해줄게. 너를 만난 건 신의 한 수야. 하늘을 감사할게.